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사고팔고TV 공인중개사 여소장입니다. 요 며칠 비가 계속 내려서 오늘은 시원한 빗소리 들으며 시원하게 물건 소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산과 강뷰가 멋진 촌집이 되겠습니다. 뒤편에 보이는 강이 섬진강이 되겠으며 산과 강 사이에 오늘 주인공이 있습니다. 오늘 물건 소개 전 어떤 용도가 좋을까 많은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차가 많이 다니지 않는 도로 2차선을 접하고 있는 곳으로 근린생활시설은 어려울 것 같고 주거생활은 불편할 것 같습니다. 뭐가 좋을까 고민 끝에 제 생각에는 그냥 나만의 작업실이나 힐링 공간으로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도로 2차선을 접하고 있어 카라바이나 캠핑카도 쉽게 진입할 수 있으며 마을과 적당히 떨어져 있어 약간의 소음이 발생하더라도 나만의 작업 공간을 만들어 가는데 큰 불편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넓은 마당을 잘 활용하시면 충분히 좋은 공간으로 만들어 가실 수 있는 곳. 자, 어떤 물건인지 지금부터 자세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에 위치한 촌집이 되겠습니다. 물건지 뒤편에 있는 산은 지리산 노고단에서 남쪽으로 뻗은 산줄기가 왕실봉, 문바우 등 너진 목재 등을 지나 해발 1240m의 왕실봉이 있으며 물건지 앞으로는 섬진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건지 앞 50m 지점에는 지리산 영봉사라는 사찰이 있으나 물건지 앞에서는 사찰이 나무에 가려져 있어 사찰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서쪽 300m 지점에는 구례 석주간성이 있습니다. 물건지 앞으로 해발 300m, 경사도 35도 정도 되는 산이 있습니다. 우측으로 350m, 도보 5분 거리에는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버스 정류장 우측 옆에는 커피숍과 주택들도 보입니다. 버스 정류장 앞으로 자연석 돌로 이루어진 자원 송강변 자연 발생 유원지가 있습니다. 내려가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물건지 앞으로도 자갈과 모래로 이루어진 평지가 조금 보입니다. 물건지에서 아래 평지로 내려가기 위해서는 물건지 우측 옆으로 경사도가 완만한 곳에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으로 강쪽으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도로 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섬진강 양쪽 도로 2차선은 벚꽃나무 가로수길로 벚꽃이 피는 3, 4월에는 벚꽃을 구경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섬진강이 있는 동남쪽에서 물건지 쪽으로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물건지 앞 나무 때문 물건지 주택은 잘 보이지 않지만 물건지 옆 주택은 잘 보입니다. 주택 뒤편으로 연봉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물건지 앞 나무만 있으면 확 트인 경치를 즐길 수가 있는데 나무 때문 조금 조금 답답해 보입니다. 물건지 앞에서 강 쪽으로 바라본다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나무가지만 제거한다면 산과 강 전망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으며 노란색은 접도구역이 되겠습니다. 접도구역이 28평 정도, 나머지 62평 정도 합해서 오늘 물건 토지 면적은 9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접도구역에서는 건축물의 건축은 금지되어 있으나 진입도로의 개설, 주차장, 소규모 화장실 등은 건축이 가능합니다. 건축물의 건축 시 접도구역으로 산정된 면적이 빠지지 않으며 전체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건폐율, 용적률을 적용받으므로 건축 시 건축 면적 손해는 없습니다. 노란색 안쪽은 도로로 주택 앞 마당은 도로가 되겠습니다. 넓은 마당은 덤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모양은 사다리형 평지로 된 토지로 길이도 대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 접한 가로 길이부터 18m, 16m 정도이며 세로 길이는 18m, 13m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이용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송정리 446번지이며 보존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 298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한다면 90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등을 살펴보니 가축 사용 제한 구역이 있으며 접도구역은 조금 전에 설명해 드렸는데 이게 뭔가요? 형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 문화재 보호법이 보입니다. 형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이란 국가 지정 문화재의 현상을 변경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 허가를 받아야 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지자체마다 허가 조건이 달라 문화재 보존 정보를 확인해보니 평슬라브는 건축 최고 높이 5m 이하, 경사지붕은 건축물 최고 높이 7.5m 이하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주택을 건축한다면 2층 정도 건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에 문화재 보호로 지정했는지 확인해보니 구례 석주 관찰사의 묘 때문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석주 관찰사의 묘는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에 있는 조선 후기 정유재난 당시 석주관 전투에서 전사한 7인의 묘라고 합니다. 현상 변경 허가 대상 구역으로 건축물 최고 높이가 제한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주택 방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단이 북쪽, 하단이 남쪽으로 출입문 기준으로 북서향이지만 철거 후 신축을 한다면 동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현재 동남향 전망은 나무가지 때문 전망이 잘 나오지 않지만 나무가지만 제거한다면 이런 전망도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 추측해 보았습니다. 북서향 전망은 높은 산 때문 도로와 나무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오늘 소개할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도로 2차선 옆으로 물건 주택이 있습니다. 2022년 4월에 촬영한 사진으로 벚꽃 구경하려고 많은 차들이 보이지만 10월쯤에는 차량 통행이 거의 없는 한산한 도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봄이 지나면 차량 통행이 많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도로가 있는 북서쪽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주택 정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한 50평 정도 되는 마당은 국유지의 도로가 되겠습니다. 주택은 경량철골조 판넬 지붕으로 시공되어 있으며 건물 면적은 69.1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한다면 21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사용승인 일자는 1994년 5월 26일로 대충 28년 정도 된 건축물이 되겠습니다. 경량철골조 판넬로 시공한 28년 정도 되는 건축물이라면 건물 가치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주택으로 되어 있지만 예전엔 이렇게 차와 라면, 음료 등을 판매하였습니다. 그래서 주택 앞 커다란 창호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도면을 보면서 주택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택 북동쪽 모습이 되겠습니다. 우측 조적쪽 빛 판넬 지붕과 사시로 시공한 부분, 도면으로 확인한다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폭 2.4m, 길이 12m 정도로 해서 평수로 환산한다면 8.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좌측 판넬 부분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으로 폭 7.3m, 길이 9.5m로 해서 평수로 환산한다면 대충 21평 정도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주택 뒤편 모습으로 도면에는 노란색으로 표시해 봤습니다. 철파이프 구조물로 폭 2m, 길이는 10.3m 정도로 해서 평수로 환산한다면 대충 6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택 뒤편으로 자그마한 창호가 있어 조금 답답해 보입니다. 주택 앞으로 나무가지들이 전망을 가려서 현재는 나무가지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나무가지를 잘 정리한다면 이렇게 확 트인 전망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옆집에서 촬영한 사진으로 방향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 나무 팔레트는 옆집 것으로 주택 사이 담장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도면에서 확인한다면 초록색이 되겠습니다. 블록조 고람석 지붕의 다용도실로 좁은 폭은 0.8m, 넓은 폭은 3.5m, 길이는 대충 7.3m 정도로 평수로 환산한다면 대충 4.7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도면을 보면서 주택 앞과 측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주택 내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측 사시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래 도면에서 확인한다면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측 판넬까지는 주택이며 조적조로 시공한 좌측 부분은 소매점 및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 소재지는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송정리 446번지가 되겠습니다. 광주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1시간 정도, 대전에서는 2시간 정도이며 대구는 2시간 5분, 부산은 2시간 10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마트, 시장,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구례 읍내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10분 정도이며 기본적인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토지면 소재지까지는 차량 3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2021년 타경 4052번이 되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21평 정도, 토지 면적은 90평 정도로 토지 건물 전부 매각이 되겠습니다. 감정가격은 3,996만 2,920원으로 2022년 5월 16일 48명이 응찰하여 8,150만원으로 낙찰되었으나 대금 미납으로 다시 경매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감정가의 204%, 꼭 낙찰받고 싶어서 엄청난 금액으로 입찰하였는데 왜 대금을 지급하지 않았을까요? 주변에 거래된 금액을 확인해보니 토지면 송정리 409-4번지가 2020년 11월쯤 178평에 4천만원으로 평당 22만 5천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2년 전으로 조금 올랐다고 가정한다 해도 평당 25에서 30만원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서 오늘 물건 감정가격을 확인해보니 대지 298제곱미터의 감정가격은 2,473만 4천원, 평당 27만 4,800원 정도이며 건물은 주택 및 소매, 다용도실 등 보안물, 종물 다 포함해서 1,522만 8,920원 정도로 건물 토지 합계 3,996만 2,920원이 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특별한 용도가 없다 보니 낙찰받은 분도 많이 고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도로 2차선으로 주거생활은 그리 편하지 않을 것 같으며 차량 통행이 많이 없다 보니 근린생활시설도 마땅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철거 후 신축을 하자니 접도구역이나 현상 변경 허가 대상구역으로 원하시는 건물이 나오지 않아 포기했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지만 당사자가 아닌 만큼 나만의 추측일 뿐입니다. 만약 여소장이 낙찰받는다면 현재 건물을 최대한 살려서 약간의 리모델링 정도로만 하고 주거보다 나만의 캠핑장을 만들어 주말마다 힐링 공원으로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1차 유찰되면 2차에 도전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입찰 금액은 토지 90평에서 토지 가격 정도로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건물 상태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30년이 다 되어가는 경량철골조의 판넬 얼마가 적당할까요? 2022년 8월 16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입찰에 참가할지 궁금해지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반드시 현장을 방문하신 후 경매 자료를 꼼꼼히 확인하시고 입찰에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은 대충 한번 살펴보시고요. 임차인 현황 자료는 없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등기부 현황을 확인해보니 낙찰받으면 제한 물건은 모두 소멸하므로 법률적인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